큐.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대학원 미학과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같이 공부하고 있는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어, 무속에 종사하는 어, 무속인 어, 구룡천신 어, 반갑습니다.
자, 임 교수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혹 얼마 전에 그 구령님을 님하고 같이 홍대에서 혹시 뭐 이래 뭐 강의인가?
음. 음.
어, 무속신앙을 한 적이 있잖아요.
네.
근데 막상 초빙하셨을 때 되게 막 걱정을 많이 하거나 부담스러웠진 않으셨어요?
네.
그 왜 그러냐면은 잘못하면은 교수란 신분이잖아요.
음. 음. 네.
만약에 이제 구령 선생님께서 잘못을 한다거나 무속이 이상한 걸 한다거나 이래 되면 본인의 이제 이미지가 엄청 실추되잖아요.
음. 음.
그래도 명예가 달린 교수님이신데 그런 걱정을 안 하고 섭외를 하셨나요?
음. 음. 어, 네. 그런 걱정은 없었고, 일단 섭외하는 것 자체는 제가 구룡 선생님하고 그동안 지내왔던 것도 있고 나눴던 얘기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신뢰가 가장 좀 많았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저는 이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학생들하고 이 굿에 대해서 꼭 한번 나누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어쩌면 어, 학교 안에서 좀 하고 싶은 마음도 좀 있었는데 <laughs> 그거 조금 여의치가 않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별도의 공간 극장을 이렇게 대관을 해가지고 학생들하고 또 관심 있는 연구자들 또 작가들 이렇게 같이 모여서 굿을 같이 벌였는데 전 너무 감사하게도 사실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모시는 거니까 <laughs> 그냥 일반 그렇게 일하러 다니시는 거에 비하면 이건 정말 작은 자리고 어, 어떻게 보면 그냥 아, 별것 아니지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도 있는 자리인데 물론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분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함께 자리를 만들었던 건데 너무 그 뭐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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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참여의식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내주셔서 시간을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또 제자분들 선생님들도 같이 오셔서 돕고 막 음식도 제사 끝나고, 끝나고 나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막 다 나눠주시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어, 굉장히 아름답고 야, 우리 이번 세미나는 야, 이 자리로 이제 거의 <laughs> 우리는 정점을 찍었다 이렇게 생각할 만큼 만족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음. 어, 그러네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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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약간, 어, 현장에서 굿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현장감과 그다음에 작가나 연구자 그룹이 갖고 있는 관심사 이 두 가지 영역이 이렇게 딱 만났다라고 하는 그 점이 가장 좀 뜻깊고 또 끝나고 나서도 많은 얘기들을 좀 할 수 있었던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되게 홍도가 되게 좋았죠?
맞아요.
예, 너무, 예.
음, 너무 좋았어요. 만약에 어느 한쪽만 있었다면 그냥 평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책 놓고 연구만 한다.
그렇죠. 맞아요. 음,
그럼 뭐 굿에 대한 연구도 많이 있죠.
그렇죠. 음, 음,
학교에서도 누구든 뭐 인류학과나 뭐 국문과에서도 많이 연구를 하고 있기도 하고.
그런데 실제 수업에서 굿을 연다라고 하면 두 영역이 실제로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요.
그럼요. 어우, 영광이죠.
그래서 아, 그 장면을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구령쌤 도와주셔가지고 진짜 아름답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아유. 아유, 진짜 교- 교수님의 초청으로 너무 저도 뜻깊은 어, 추억을 막 너무 너무 좋았어요.
어, 아니 그래서 어, 그래서 누군가 막 비난하거나 뭐라고 할 거라고는 또 역시 생각도 못했어.
음.
<laughs> 그런 건 안 떠올라.
<laughs> 맞아요.
<laughs> 이건 너무 멋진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든 어, 의미 있다고 그럴까?
어, 그럼요. 음. 그럼요.
분명 각자 작가면 작가, 연구자면 연구자, 그리고 또 무속이면 무속, 무당이면 무당, 각자 분명히 그 마음속에 하나쯤은 점을 찍고 갈 거라고 저는 가- 어떻게 좀 믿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어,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